이 학년 드디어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은 당연히 이때까지 배운 거 총정리겠죠. 이번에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일차함수의 식을 찾는 것을 하겠습니다. 자, 식을 먼저 찾기 전에 우리 전에 배웠던 거 간단히 복습하면 기울기는 어떻게 구했었냐? x값끼리 뺀 거분의 y값끼리 뺀 거, 아니면 가로분의 세로였죠. 자, 식에서 보면 x의 계수, 즉 x랑 같이 붙어있는 부분이 기울기였습니다. Y는 기울기 x 플러스 뒤에 숫자만 있는 건 뭐였죠? y절편 아니면 y축 평행이동. 자, 이런 식으로 되었었죠. 자, 그래서 요걸 알아두면 문제 풀기 쉬울 거고요. 자, 여기 정리되어 있습니다. y는 기울기 x 플러스 y절편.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탐구활동. 오른쪽 그림의 직선과 평행하면서, 평행하면서 이 마이너스 사를 지나는 직선. 자, 조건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 평행. 두 번째, 어떤 점을 지난다. 평행이면 어떤 조건이 있었죠? 평행이라고 하면 무엇이 같다? 기울기가 같다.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기울기가 같다. 하지만 y절편은 같지 않다. 기울기만 같은 것이 평행입니다. 자, 여기 직선 볼까요? 이 직선과 평행하대요. 기울기가 같아요. 자, 따라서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내가 구하고 싶은 이 직선의 기울기를 알 수 있겠다. 자, 이 직선의 기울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림이 있을 때 기울기 어떻게 구했었죠? 그림이 있을 때 기울기는 어떤 두 점을 잡아서, 자, 아무 두 점이나 잡는 게 아니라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때문에 이 직선 위에 두 점을 잡아야 돼요. 자, 특히 사각형의 꼭지점에 해당하는 부분. 자, 이 점 잡을까요? 음. 그 다음에 또 어떤 점을 잡을 수 있느냐? 자, 이 점 잡아볼게요. 아무거나 잡아도 됩니다. 이걸 잡아도 되고, 이걸 잡아도 되고, 이걸 잡아도 되고. 직선 위에 있는 점만 잡으면 됩니다. 자, 어떻게 움직여야 도착할 수 있는지 볼게요. 아래 점에서 위점으로 선생님은 이동하겠습니다. 아래 점에서 위점으로 갈 때는 가로가 어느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가면 가까워지네요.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면 도착? 위로 가면 도착. 자, 오른쪽으로 몇 칸? 네 칸 이동 플러스 사. 위로 몇 칸 이동? 두 칸 이동 플러스 이. 자, 가로분의 세로가 기울기였죠. 가로 플러스 사분의 세로 플러스 이. 자, 이것이 기울기입니다. 약분하면 이, 사, 이, 일, 이. 어, 일 생략되나요? 아래에 있는 일만 생략되죠. 자, 따라서 이 일은 생략 안 되고요. 남은 거 그대로 쓰겠습니다. 풀풀 플러스 이분의 일. 자, 플러스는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둘 다 답이.
자, 결국 기울기는 무엇이 되냐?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x절편, y절편 일차 함수의 식을 구해야 하는데요. 자, 일차 함수식은 어떻게 시작하냐? y는으로 시작하죠. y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기울기 x 플러스 y절편. 어, y절편까지 구하면 이 식을 찾을 수 있겠다. 왜냐? 기울기 x까지는 찾았죠. 기울기를 찾았기 때문에 여기다 그대로 넣었어요. 자, y절편은 방, 바로 알 수 있어요? 어, 식을 보니, 그래프를 보니까 y절편이 마이너스 삼이에요. 아니죠. 자, 이 그래프 찾는 게 아닙니다. 이 그림의 그래프를 찾는 게 아니라 이것과 평행하면서 이 마이너스 알 지난 직선, 이 마이너스 사를 지난 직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아야 돼요. 평행하면서, 나란하면서. 자, 그림으로 풀기 좀 어렵습니다. 계산을 해야 돼요. 어떻게 계산할 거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y절편만 알면 된다. 어, 지금 모르니까 우리 뭘로 둘 거냐? y절편을 b라고 두겠습니다. 자, 모르니까 그냥 문자로 뒀어요. 자, 보통 기울기를 a, y절편을 b라고 뒀었죠. 자, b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이용할 수 있느냐? 우리 지금 평행한 건 이용했죠. 이용 안 한 조건이 있습니다. 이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 자, 이걸 이용 안 했기 때문에 이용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는 뭐의 값인가요? x인가요? y인가요? 앞에 있는 것은 x의 값이죠. 자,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는 y의 값입니다. 자, 따라서 x의 값은 x에 넣으면 되겠죠. 이, y의 값은 y에 넣으면 되죠. 자, x에다가 앞에 있는 이를 집어넣고 y의 값을 y에 집어넣습니다. 자, 실제 계산해 볼까요? 자, 대입한 거 계산을 해보면 y는 마이너스 사는 이분의 일 x, 대입하기 전에 괄호, 괄호 안에 이를 넣으면 되겠다. 플러스 b. b는 아직 몰라요. 하지만 b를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y절편 찾는 게 목표. 계산해보면 자, 여기 사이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곱하기 약분되죠. 이는 일분의 이니까 x자 약분하면 일, 분모 일 생략. 따라서 마이너스 사는 일 곱하기 일은 일 플러스 b. 내가 알고 싶은 것은 b입니다. 따라서 b만 남기고 이를 이항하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사 원래 있던 거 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 항을 이동할 때는 부호가 바뀝니다. 자, 원래 있던 플러스 b, 플러스 b는 그냥 b랑 같죠. 자, 따라서 b가 얼마가 되느냐? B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따라서 아, b가 마이너스 오구나. 따라서 이 함수식은 어떻게 되냐? y는 기울기 이분의 일 x 플러스 y절편 마이너스 오가 되죠. 자, b를 구했으니까 b 대신에 마이너스 오를 넣었습니다. 자, 이게 완성이 아니라 좀 더 간단히 하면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 없애줘야겠죠. 이분의 일 x 뿔마. 자, 부호가 붙어있으면 곱셈으로 생각하겠죠. 뿔마, 마. 자, 요게 함수식의 답입니다.
이 번 y절편은 자동으로 찾아졌죠. 자, y절편은 얼만가요? 자, y절편은 아까 전에 구한 여기 상수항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동으로 전부 다 나오고 있죠. 자, y절편은 마이너스 오, 기울기는 이분의 일, 식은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오. 자, 첫 번째 다시 가보면 일 번 x절편도 구하라고 하네요. x절편은 어디에 무엇을 넣는다? x절편은 y에 영을 넣죠. 자, y에 영을 넣었을 때 x값을 구하는 게 x절편이에요. 자, 따라서 여기 원래 있던 식, 자, 식 찾았으니까 이제 y에 영을 넣으면 되겠죠. y에 영을 넣어봅시다. y에 영을 넣으면 영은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오가 되죠. 자, x를 구하고 싶으니까 x 붙어있는 항 남기고 숫자 항을 넘기겠습니다. 아니면 x 통째로 왼쪽으로 넘겨도 되죠. 자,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원래 영이 있었지만 영은 있으나 마나니까 없앴습니다. 는, 자, 원래 있던 마이너스 오 그대로 써주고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건 x니까 뭘 없애야 된다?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없애자. 자, 이거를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옮길 때는 무슨 계산? 반대 계산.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x는 사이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곱하기, 곱하기 반대는 나누기. 자, 따라서 왼쪽에 원래 남은 거 x는 원래 있던 마이너스 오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자, 괄호한 이유는, 괄호를 한 이유는 나누기랑 빼기 같이 쓸 수 없으니까. 네, 거의 다 했네요. 자, 따라서 여기 밑에 쓰겠습니다. 자리가 없네. 자, x는 마이너스 오 나누기는 뭘로 바꿔요? 곱하기 역수로 바꾸죠. 뒤집어야 돼요. 마이너스 일분의 이. 자, 뒤집을 때 부호는 그대로여야 됩니다. 자, 분모 일 생략. 거의 다 왔네. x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마 플 오, 이, 십. 자, x 값은 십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이거 지금 뭘 구하느라 이게 십이 나왔지? 되돌아가 보면 y에 영을 넣어서 나온 x 값이다. 따라서 십은 뭘 뜻하냐? x, y가 영일 때 x 값인 x절편이 됩니다. 자, x절편이 십이라는 거 알 수 있죠. 되돌아와서 답을 쓰면, 자, x절편은 십이 된다. 그래서 탐구활동 일 번 x절편 십, y절편 마이너스 오, 기울기 이분의 일, 일차 함수식은 y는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 자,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은 다시 돌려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체크 체크 가겠습니다.
체크 체크입니다. 자, 여기서 전부 다 풀어줄 건 아니고 비슷한 문제는 하나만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비슷한 문제가 뭐냐? 일 번에 일 번. 자, 기울기가 주어져 있고 y절편 주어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평행하고 y절편 주어져 있죠. 자, 일 번과 삼 번 비슷한 문제고요. 자, 이 번. 기울기가 주어져 있고 삼 콤마 이를 지난다. 자, 이거 뭐랑 비슷하냐? 탐구활동이랑 비슷합니다. 자, 평행하다고 해서 기울기 같다. 자, 기울기를 알 수 있는 거죠. 이 함수의 기울기를 찾아서. 자, 기울기 알고 한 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이 번과 비슷하죠. 자, 오히려 쉽습니다. 이 번이 탐구활동보다. 자, 이건 여러분이 풀도록 하고요. 사 번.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자, 요것도 비슷한 거 했었는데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이 풀이해 줄 거는 무엇이냐? 일 번과 사 번입니다. 자, 일 번 같이 하도록 하죠. 일 번은 대빵 쉽네. 자, 기울기가 주어져 있고 y절편 주어져 있어요. 우리 일 차 함수 식을 찾을 건데 일 차 함수 식은 어떤 모양이나 y는 뭐 x 플러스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앞에 x 앞에 있는 걸 뭐라고 부르죠? 기울기. X 안 붙어있는 항은 y절편. 어? 문제에 써있네. 기울기 y절편 그대로 넣으면 되죠. 자, 이거 못하면 글자를 못 읽는 거죠. 자, 기울기는 얼마? <clears throat> 삼분의 오. 그대로 넣으면 되죠. x. y절편이 얼마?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넣으면 끝. 자, 이게 정답입니다. 자, 문제 사 번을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는데요. 문제 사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사 번은 두 점 일 콤마 이, 삼 콤마 마이너스 사를 지난 직선. 가끔 여러분 이 점을 찍으라고 하면 x절편이 일, y절편이 이인 것처럼 찍어요. 아니죠. 일 콤마 이는 일, 이, x축 방향 일만큼, y축 방향 이만큼 둘 다 움직여야 되는 점입니다. 이걸 정말 찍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자, 두 점을 지날 때 무엇을 찾아야 되냐? 어쨌든 기본 형태는 y는 기울기 x 플러스 y절편이니까 기울기랑 y절편 찾으면 돼요. 자, 일단 기울기는 두 점 알면 구할 수 있죠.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나요? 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했었냐? x값끼리 뺀 거분의 y값끼리 뺀 거였죠. 자, 위에 써 있습니다. 기울기는 x값의 증가량 분의 y값의 증가량 되어 있죠. 가로분의 세로, 그림으로 풀 때는 가로분의 세로, 식으로 풀 때는 x 앞에 있는 x의 계수가 됩니다. 자, 여기서는 두 점이 나와 있는 경우니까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 즉 x값끼리 뺀 거분의 y값끼리 뺀 걸로 구해야 돼요. 자, x값끼리 빼고요. y값끼리 뺄 거예요. x값, y값 정하면 되겠네. 자, 선생님 앞에서 뒤에 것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x값은 뭐가 있죠? 이 점에서 앞에 있는 거, 여기서도 앞에 있는 거. 따라서 일하고 삼을 빼면 되네요. 일에서 삼을 빼자. x값끼리 뺐습니다. y값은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이 두 개를 빼면 되죠. 앞에 점에서 뒤에 점을 빼니까 마찬가지 y도 앞에 있는 이에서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를 빼면 됩니다. 이랑 마이너스 사. 자, 계산해 보도록 하지요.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일 빼기 삼이네. 자, 일은 플러스 일이니까 부호는 뭐가 되죠? 삼이 더 크니까 삼의 부호인 마이너스. 숫자 늘어요, 줄어요? 반대 보니까 줄어요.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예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어있네. 뭘로 바꿔요? 플러스로 바꾸자. 자, 그래서 이 플러스 사예요. 육이네요. 약분 이, 일은 이, 이, 삼은 육. 분모 일 생략. 자, 뭐가 남았죠? 마이너스 삼. 어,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 됐어요. 자, 기울기 아니까 여기 식에 넣으면 되겠네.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y절편. y절편은 당장은 알 수 없죠. 문제에 나와 있지도 않아요. 따라서 그냥 b라고 둘게요. 어? 이거 아까 본 것 같은데? 탐구활동 할 때 했죠. 자, 탐구활동에서 기울기 나는데 y절편 모를 때 b라고 두고 주어진 점, 지나는 점을 이 식에 대입해서 넣어서 계산했죠. 자, 똑같습니다. 문제 사 번. 자, 지나는 점이 있죠. 심지어 두 개나 있어요. 지나는 점인데 일 콤마 이, 삼 콤마 사 둘 다 지나요. 뭘 대입하지? 아무거나 대입해도 똑같이 나옵니다. 자, 쉬운 거 할게요. 일하고 이가 숫자가 삼하고 마이너스 사보다 좀 작아 보이죠? 계산이 쉬워 보이는 거 넣으세요. 자, 일은 x값, 이는 y값. x는 일, y는 이네요. 자, 대신 넣어볼게요. 그러면 계산해보면 이는 마이너스 삼, 일 플러스 b가 되네요. 자, 여기는 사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곱하기 이는 마이너스 삼, 일은 삼 플러스 b. 자, b 구하는 거니까 b만 남기고 나머지 이 항. 마이너스 삼은 이 항 하면 플러스 삼 되죠. 이 플러스 삼. 원래 있던 거 쓰고 이동한 거 뒤에 쓰고. 자, 따라서 b는 이 더하기 삼은 오가 되죠. 곱하기 아닙니다. 이 더하기 삼. 따라서 b 구했네. b가 뭐였냐? 여기 뒤에 있는 y절편에 해당하는 거지. 자, 식을 이제 정했습니다. 식이 어떻게 되느냐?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 x, y절편 아까 뭐였죠? y절편은 오. 그래서 플러스 b 대신에 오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오. 자, 답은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입니다. 자, 탐구활동과 비슷한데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죠. 그죠? x끼리 뺀 거분의 y값끼리 뺀 걸로 구했습니다. 자, 뒤에 있는 뒷장에 있는 문제들은 간단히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자, 오 번 기울기 주어져 있네요. 기울기는 기울기 자리에 넣으면 되고, y절편 찾을 때 y절편이 없으면 어, 지나는 점이 있네. 지나는 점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 x에 대입, y에 대입하라고 했습니다. 자, 육 번 일차 함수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자, 평행할 때는 뭘 이용한다? 뭐가 같아요? 평행일 때는 기울기가 같아요. y절편이 같으면 안 됩니다. 자, 기울기 같다. 어, 기울기가 같으니까 이 함수의 기울기를 알면 내가 구하고 싶은 이 직선의 기울기를 알 수 있겠네. 자, 이 일차 함수의 기울기는 얼마? 어, x랑 붙어있는 거랬는데 x 앞에 있는 건 뭐가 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숫자는 없으니까 뭐가 생략된 거? 일이 생략된 거. 아, 그러면 이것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그런데 평행이라서 기울기가 같으니까 아, 내가 구하고 싶은 직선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구나. 기울기가 주어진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어려워요. 자, x절편이 일이다. 어? y절편도 아니고 x절편이 주어져 있네? 바로 구할 순 없겠네? 자, x절편은 무엇이 영인 값? y가 영일 때 x값이죠. 자, 따라서 y가 영이고 x절편이 일이니까 x값은 일입니다. 즉, 이것이 뜻하는 거는 일 콤마 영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자, 지나는 점이 있다. 어떻게 하라고? 지나는 점이 있으면 x에 y에 원래식에 대입하라고 했습니다. 원래식에 대입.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y절편 몰라요. b라고 두고 x 대신에 뭘 넣냐? 일 넣고 y 대신에 영을 넣어서 b를 계산하면 끝입니다. 마지막 칠, 팔 번 문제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아까 전에 푼 사 번 문제와 똑같이 풀면 되겠네요. 자, 이 번 문제는 그래프를 보고 식을 찾는 거예요. 자, 그래프를 보니까 알 수 있는 게 뭐냐? 그래프 모양을 보면 기울기 구할 수 있죠. 두 점을 잡아서 가로, 세로 이동한 거 찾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기울기랑 뭘 알아야 함수를 구하냐? y절편 알아야 되죠. 자, 그래, 그림에서 y절편이란 무슨 축하고 지난다? y축을 지나는 그런 점을 찾는 것이다. 자, 그림에 보면 파랑색 함수, 빨강색 함수 전부 다 y축하고 만나고 있죠. 자, y절편 찾기 쉽습니다. 그림으로 된 문제가 오히려 쉬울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도전 문제에서 이렇게 문장으로 된 거 있지 있는데요. 이것은 그냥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될 때 보도록 하세요.
사장님, 비데 스물여덟 개를 팔아야 한다고요? 그건 너무 많은데요.
뭐가 많아?
지금 세일즈맨이 일곱 명이죠.
어.
그럼 그 말은 한 사람당 열세 개를 팔아야 한다는 말이잖아요.
그치. 뭐? 열세 개? 뭔 소리 하고 있노? 칠 곱하기 십삼이 이십팔이가.
예, 맞죠?
칠 곱하기 사가 이십팔이다.
사장님, 칠 곱하기 십삼이 이십팔입니다.
칠 곱하기 사가 이십팔이다. 이 멍청한, 이 초등학교는 나왔냐?
그럼요.
일로 와봐. 칠 곱하기 십삼이 이십팔이라고.
예.
증명해봐.
증명이요.
해봐.
지금 세일즈맨이 일곱 명이죠.
그래.
그리고 비데가 스물여덟 개 있고.
아, 그래. 지금 이십팔을 칠로 나누면 십삼이 나온다. 이거 말하려고?
예.
증명해봐.
팔을 칠로 나누면 한 번 나눠지고 얼마 남아요?
일,
예, 일. 그 다음에 여기 이, 이십일, 이십일을 칠로 나누면 예, 삼, 십삼, 이십팔을 칠로 나누면 십삼.
삼. 그렇지. 어? 아니, 아니. 뭐 이런 나눗셈이 다 있노.
맞는데요?
잠깐. 곱셈. 곱셈으로 해.
곱셈, 곱셈이요. 예.
자, 써봐. 십삼.
십삼, 일곱 명,
세일즈맨 일곱 명. 좋아. 칠 곱하기 십삼이 뭐라고?
이십팔,
증명해봐.
칠 곱하기 삼, 칠 곱하기 일,
이십일, 칠.
이십팔.
응. 야, 야, 아니, 아니. 허참 이놈이.
맞는데요? 두 번이나 맞았는데.
뭐 이런 계산이 다 있어. 쏘을 뻔했네. 야, 덧셈, 덧셈으로.
더쌤, 더쌤이요.
그래, 적어봐. 십삼, 일곱 번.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그래, 이걸 다 더하면 얼마가 나온다고?
이십팔, 삼, 육,
해봐. 잠깐, 이번에 내가 직접 한다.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